네, 안녕하세요. 어, 어제 새벽에 어, 롱을 따고 있었는데 어, 운이 좋게, 네, 운이 굉장히 좋았죠. 네, 운이 좋게 지금 롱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우선 지금 어, 운이, 운이 매우 좋았다. 어, 운이 매우 좋았다. 어, 운이 좋게 어, 이제 롱에 잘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어, 일단 중요한 게, 어, 이제, 일단 여기서, 여기서 또 이만큼 올렸다가, 어, 이만큼 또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저 이때, 어, 이때, 이때도 원래 사실 롱으로 갈 건 알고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롱으로 갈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 그냥 제가 이 포지션을, 어, 이때부터 잡고 있어가지고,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어, 그냥 반을 팔았어요. 예, 반을 팔고, 이더리움, 예, 이더리움을 매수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수익으로 어, 수익, 익절을 한 거니 어, 굉장히 좋은 거고 익절 어, 익절은 어떻게 해도 항상 좋다. 어, 익절은 어떻게 해도 항상 좋은 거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또 음, 본격 어, 본, 본격적인 좀 움직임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좀 얼마나 올릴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마 근데 여기까지 왔으면 어, 이거는 일단 무조건 돌파를 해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움직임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어, 근데 또, 또 이 무비, 이 움직임이 또 여기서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가능성이 무조건 있죠. 없는 게 아니죠. 네. 그래서 어쨌든 또 이게, 이때 너무 짜증이 났기 때문에, 그 잃어서 짜증 나는 게, 수익을 잃어서 짜증 난다기보다 그냥 이렇게 횡보를 해놓고 이렇게 움직임을 했다는 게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어, 그래서 반을 판 건데, 그래도 어찌됐든 반을 팔고 또 이더리움을 사가지고 어, 다행히 수익을 보고 있어서 어, 다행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이백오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틀 차인데 이백오십만 원으로 이틀 차인데 지금 잔고가 삼백육십만 원, 삼백육십만 원. 그러면 이 일차에 백십만 원 수익이다. 입니다. 네. 이거는 근데 사실 운이 좋은 거고 어, 막 실력이 막 제가 뛰어나다기보다는 그냥 운이 좋은 것 같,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한번 영상 계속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